이렇게 많이 시키지 않았는데 왜 또 박스가 이렇게 많아? 첫 번째. <laughs> 베이글 하나. 이 피거 베이글이 제일 맛있어요. 헬리옥스 무화과잼. 이거 저번에 백화점 가서 무화과잼이라고 샀는데 집에 와서 보니까 딸기잼인 거예요. 무화과가 맛있대요, 여기 게. 저번에도 시켰던 이거 맛있어요. 샌드위치 먹으려고 잠봉베르 먹고 싶다. 샐러드 야채 샀어요. 자다가 일어나서 정신이 없네. 이게 엄청 맛있다는 소문을 제가 들었죠. 이 통모짜가 엄청 맛있대요. 그래서 요걸 2개 사고 콘을 좋아하기 때문에 콘치즈도 샀어요. 이거 이따가 저녁에 간식으로 구워 먹으면 될 것 같아요. 곤드레밥이 먹고 싶어서 사본 곤드레밥. 밥 간단하게 먹으려고 밥 없을 때 샀어요. 새우를 샀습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붉은색을 띠는 새우를 사봤어요. 조금 더 크고 붉은 새우예요. 요거 새우는 처음 먹어서 조금 기대돼요. 이게 새우 향이 더 많이 난다고 하던데 파스타 만들어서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냉동실 정리해야 되는데, 아이고.
계란은 완전.
아우, 이쁘다. 아이고, 박스가 이쁘다. 짜잔. 뭔가 되게 귀엽고 뽀짝한데? 맞아. 패키지가 너무 귀여워. 가방이 들어있어. 이렇게. 귀여워. 손잡이. 딱히 내구성이 좋아 보이진 않지만 뭐. 아이, 귀엽네. 이렇게 거는 거구나. 이렇게. 여기에. 근데 귀엽네. 짜잔. 르쿠르제 냄비를 샀어요. 진짜 몇 년 만에 냄비를 업데이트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쪽이구나. 짜잔! 아이보리 색깔 냄비를 샀어요. 짠! 너무 이쁘죠? 아이보리. 이거는 16cm 냄비예요. 제일 작은 냄비. 커다란 그릇을 샀어요. 컬러는 토파즈 블루 색깔. 색이 잡히나? 너무 이쁘다. 요렇게. 그래서 오늘 접시는 요렇게. 그리고 실리콘 젓가락도 샀어요. 요게 삶을 수 있어서 엄청 좋더라고요. 근데 컬러가 이렇게 모던하게. 오늘의 쇼핑.
골대에서 이제 절대자로 통해요. 그래서 그렇죠.
타노스죠? 별명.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굉장히
아, 뜨거. 아우, 뜨거. 아, 뜨거. 야채 호빵은 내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 여기 무슨 동화 속 같다.
저기 올라가, 내가 찍어줄게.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차량 번호.
여기 건널목 없는 게 좀 그렇다. 사장님 드시는 것까지 찍어드릴게요. 우리 집에 있는 건데.
맞아.
진짜
근데 이거는 언니 인스턴트 아니야.
네, 인스턴트에서 안 먹은 거야.
이거는 인스턴트 아니야. 괜찮아. 이 맛있어. 먹.
저렇게 혼자 아프게 만들고.
대가리 쪽을 먹을까? 오, 부드러워.
나 대가리.
이렇게 잘라서 먹으면 되네.
우리 리안이 얼마나 혼자 얼마나 아팠을까.
음.
그냥 안 먹어도 돼? 안 벌겠지, 업도?
나쁜 공기는 집안 요리한다. 집안 전체 공기에서 주방 유해물질까지 하나의
차려 먹더니 왜 요즘에 이렇게 소홀하게 차려 먹어?
장보다도 네, 알아보겠습니다.
뛰어, 뛰어, 뛰어봐. 왕씨, 뛰어봐.
아유, 뛰는 속도는
거기에는 현장에 범인의 증거가 전혀 남아있지 않다는 점에서 설득.
네.
두 개를.
이거는 생각보다 안 진한데?
이것도야.
생각보다 안 진한데?
이것도 생각. 되게 시크하네. 이거 다 보고 둘째 날부터 다 촬영한다고. 이게 무조건 연수하는데 그리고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 스케줄 잡아드릴게요.
못 일어나니까 기저귀 차고 있는 거 아니냐?
왔다 갔다 하면서 네 번, 이번 달에 네 번, 네 번 쉬는 거야. 이번 달에 5번 쉬면 다음 달에 네 번이야. 이렇게 달력이 이렇게 됐기 때문에. 일단은 달력 바꾸면 줄도 먼저 쓰면서 그러면은.